안녕하십니까. 요즘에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창고형 약국에 나와봤고요. 진짜 막 싸다는 얘기도 많고 되게 다양한 얘기가 있던데, 구독자분들이 뭔가 쓰실 만한 것들 중에 살만한 게 이제 뭐가 좀 있는지, 얼마나 싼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막 저기 주차 엄청 줄 서고 안에도 사람 엄청 많다고 하거든요. 촬영이 원래는 잘 안 되는데 저희가 미리 좀 사전에 협조를 받아가지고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왔는데 여러분, 생각보다 뭔가 큰 듯 안 큰 듯 하다. 약들이 조금 해가지고 제품 수가 많기는 한데 매장은 조금 큰 다이소 정도? 그 정도인 것 같고, 건물은 큰데 위층은 다 어차피 주차장이어가지고 어쨌든 살만한 것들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오면은 들어오는 게 영양제고 그걸 제일 많이 사가시던데, 이렇게 막 하루 백 원에서 오천 원에 파는 게 있어요. 녹십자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싼데? <laughs> 이거 약간 다이소 느낌인데? 근데 그건 봐야 될 것 같아요. 나우푸드에서 직구하는 거. 물론 이게 요즘에 짭이란 <laughs> 이슈가 많아가지고 좀 난리가 나긴 했는데 삼십 정에 오천 원이고 이백 개 한 번에 사야 돼서 이만 사천 원이에요. 나우푸드 거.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, 요런 칼마디 같은 것도 이것도 오천 원이네. 싸긴 싸네요. 뭐 이런 거 원래 다 뭐 마그네슘도 깊게 들어가면 뭐 무슨 마그네슘 엄청 있잖아요. 그런 거 고려 안 하고 그냥 먹는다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또 영양제 보러 갑시다. 영양제. 이거 레모나도 굉장히 싸다는 리뷰가 있던데 이게 씨 오백이 있고 칠백오십이 있거든요. 비타메드라고 해서 나오는 건 칠백오십이고 요거는 이십 호라서 개당 한 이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<gasps> 육백 개 삼만 원. 개당 오십 원. 고려은단 비타민C가 쿠팡에서 사면은 개당 거의 백 원이거든요. 근데 여기는 개당 오십 원. 물론 이것도 뭐 차이 있겠지만 어차피 두고두고 먹는 거니까 이런 거 괜찮다. 리포좀 비타민 이런 것도 살 거면 요것도 좀 저렴한 것 같고, 요거는 개당 한 오백 원? 흡수 좀 더 잘 되는 거? 근데 확실히 그런 건 좋네요. 어머니들이 오셔가지고 애들 뭐 먹으면 좋냐 이런 것도 약사분들 돌아다니셔서 물어보는데 그렇게 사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팔거든요. 레모나 맥스? 메가도스라고 해서 삼천 원 먹는 건데 얘는 지금 백 포인데 삼만 오천 원이에요. 고려은단 거는 쿠팡에서 사면은 개당 이백구십팔 원이라서 요거는 이제 쿠팡이 더 싼 것 같고요. 그 마냥 다 싼 건 아닌 것 같은? 네, 그 느낌이고, 여기서 파는 것들이 일부는 아마 건기식일 거고 일부는 약국에서만 팔 수 있는 의약품일 거라 그게 섞여 있으면 아마 일반 의약품들은 약국이랑 가격 비교 해봐야 될 것 같고, 이런 거 많이 먹지 않아요? 우루사? 우루샷 이런 것도 있고, 우루사 백이십짜리 삼만 사천 원. 동네 약국에서 개당 이백구십일 원 정도 했었습니다. 창고형이 좀 더 싸다. 셀티아이 골드 저 이거 먹는 건데 프리미엄 유산균 중에 그래도 좀 가성비? 백이십 개 십만 원. 셀티아이 골드는 쿠팡이랑 가격이 똑같았습니다. 컨디션 이런 것도 파는데 이런 거 여기 사실 일은 없을 것 같고. 로게인폼도 있네. 이거 그냥 살 수 있네. 세 캔에 육만 원. 동네에서는 개당 이만 사천 원 정도? 저렴한지 모르겠어도 일단 하나. 카필러스, 모바렌 이런 것들도 다 유사한 건데 그래도 유명한 거니까. 판시딜 이런 것도 드시잖아요. 마이녹실 이런 것도, 이런 것도 사실 분들 여기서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가격이. 물론 이거는 당연히 종로 이런 데 큰데 가면 또 차이가 크지 않을 수 있지만. 유산균 하나만 볼까요?
엄청 유명한 많이 드시는 것들은 없네요. 아무것도 안 먹던 사람이 선뜻 와서 고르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물어보고 사게 되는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고, 처음 먹어보면 이거 하루케어 되게 괜찮은 것 같다. 이거 오메가쓰리도 있는데 이것도 당연히 뭐 나우푸드 이런 데 사면 더 싸겠지만 조금 조금 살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. 연고로 넘어가시죠. 여드름 연고 같은 거가 엄청 많은데 비판텐 백 그램에 이만 이천 원.
요거는 강남역 근처에서 이만 구천 원 정도인데 동네에서 이만 이천 원? 동네랑은 차이가 크진 않았고 삼십 그램짜리도 있었는데 여기서는 만 원, 강남에서는 만 이천 원, 동네에서는 만 천 원. 디판테놀 연고는 여기 팔천 원, 강남역에 만 원, 동네 약국 팔천 원. 어? 차이가 크게 없죠? 에크노는 여기서 만 원, 강남역은 만 삼천 원, 동네 약국 만 원.
에크린겔, 이건 좁쌀 여드름 쓰는 건데
에크린겔 여기서 만 원, 강남역에 만 삼천 원, 동네 약국 만 원.
세비타비, 이건 피지 약간 조절해주는.
세비타비 여기 팔천 원, 강남 만 삼천 원, 동네에는 팔천 원이었고요.
더마틱스 울트라, 이것도 쓰신 분들 있죠? 흉터 이런 거고.
더마틱스 울트라 여기 삼만 오천 원, 강남역은 사만 원, 동네 약국은 삼만 삼천 원에 파는 데 있었습니다. 노스카나는 여기 만 칠천 원, 강남역은 이만 오천 원, 동네 약국 만 오천 원.
후시딘 겔 십오 그램에 구천 원,
강남역 근처에서 만 원이었고요.
스티모린, 이것도 추천했었는데 약사 픽 이렇게 돼 있네요. 여드름 짜고 나서도 바르고 흉터 케어도 약간 되는 그런 거죠.
스티모린은 여기 칠천 원, 강남역이 만 원, 그리고 동네 약국은 육천오백 원에 파는 데 있었습니다.
싼 듯 안 싼 듯 묘해요. 에스로반.
에스로반, 여기서는 티트리 오일 함유된 이게 신제품이래요. 이게 삼천 원이었고 강남에 있는 약국에서는 육천 원, 그다음에 동네 약국에서는 티트리 오일 안 들어간 구버전이 이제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.
근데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이제 가면은 이거 주세요 해서 해야 되잖아요. 그런 거 안 해도 돼서. 이런 거 되게 싸네요. 서버쿨 모기약 같은 거. 요거 저희 동네에 삼천오백 원 정도 하거든요. 드리클로 만 천 원, 노세센스 팔천 원. 얘는 이제 겨드랑이 땀 잡아주는 거고, 이거 땀 날 때 쓰는 스웨트롤인데 이거는 만 사천 원. 이거 이게 비싼 거 같냐 이거는? 이건 안 사볼게요. <laughs> 치간칫솔이나 가그린 같은 것도 있거든요. 이런 거 사러 여기 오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. 텐텐이 싸다고요? 텐텐 있어요? 다 털렸네 텐텐. 애들 이런 거 사면 난리 나겠다. 이제 화장품 화장품들 있던데 저는 좀 재밌었던 게 이거, 이렇게 스킨케어 제품들도 있는데 동국제약에서 만든 거고요. 센텔리안 하는 거기서 만든 건데 엄청 쌀 수는 없습니다. 그냥 이건 똑같고, 바세린이나 이런 것도 이거 지금 오십 밀리리터짜리 천칠백 원 정도 하는데 쿠팡에서 살려면 보통 여러 개 한 번에 사야 되니까 그런 거 치고는 나쁘지 않다. 이 여드름 패치, 이거 이런 것들은 올영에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랑 가격 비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지덤 이거 오십칠 매짜리 여기는 오천오백 원이었는데 동네 약국 팔천 원이었어요. 요건 진짜 쌌고,
근데 이것도 온 김에 사기는 괜찮을 것 같다. 퀵카밍은 바늘 같은 거 좀 들어있어서 속에 깊이 박혀있는 여드름 하면은 잘 뽑히거든요. 이건 애초에 비싸서, 이거 여섯 매인데 지금 팔천 원인데 패치치곤 비싸잖아요 솔직히. 저는 애초에도 좀 잘 쓰진 않는 제품이라 이런 거 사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지덤 조그만 거. 밴드나 막 이런 것들도 있는데 요거는 뭐 필요하시면 하면 될 것 같고, 솔직히 가격 차이가 막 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강아지용 저는 강아지 안 키워서 잘 모르는데 이것도 꽤 많이 사가시더라고요. 가격이 꽤 되네. 개톱톱도 있습니다. 개토톱, 개토톱. 그런 거 있다. 약사님이 보니까 다섯 분 정도 계시는데 다 물어볼 수 없으니까 많이 핸드폰 보면서 쇼핑하시네. 제가 새우 알러지가 있거든요. 근데 새우를 너무 좋아해서 알러지 약을 많이 달고 사는데 먹으면 괜찮아져가지고 알러텍, 뭐 세노바퀵, 그 다음에 알러샷, 저 이런 거 다 먹어봤는데 여기서 이천 원 정도 하는 약이 밖에 나가면 삼천 원, 삼천오백 원 정도 받으시는 것 같아요. 요것도 그냥 하나, 요거 하나 가겠습니다. 요것도 괜찮다. 여름 휴가템에 추천했던 리큐번이라는 화상연고?
리큐번 크림 여기서 만 이천 원, 강남역에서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.
됐습니다. 네, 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 여기가 제일 사람 많네. 이거 장난 아닌데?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. 제가 먹을 거 아니고 저는 아직 괜찮기 때문에. 프리미엄 쏘팔메토. 쏘팔메토 하루케어도 있어요. 이것도 괜찮다. 갑자기 괜찮대. 아니, 먹지 않을 겁니다. 나가볼게요, 나가볼게요. 갑자기 더 대충 한 십만 원어치 결제를 했고요. 그냥 일단 지금 다녀온 느낌은 당연히 종류마다 다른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좀 차이 있는 것 같아서 대부분 구매하시는 분들이 진짜 한 바구니 사가시거든요. 저 진짜 이거 십만 원어치 샀는데 저 진짜 거의 여기서 제일 안 산 편이에요. 그래도 한 십만 원 넘게 살 거면 한번 와볼만 한 것 같다. 멀리 있어도. 촬영 협조해주신 메가팩토리 감사드리고 빨리 갈게요. 너무 더워. 아, 근데 여러분 주말은 안 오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지금 평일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아.